이천이십사 MSI 대망의 결승전 젠지와 비엘지의 맞대결에서 젠지가 삼 대 일 승리를 거두고 감격적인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엘씨케이와 엘피엘을 대표하는 스프링 우승팀들의 맞대결인 만큼 두 팀의 두 번째 맞대결은 일 차전보다 치열한 경기가 예상되었지만 중요 순간마다 젠지가 한수위의 기량을 선보이며 다시 한번 삼 대 일 승리를 거두고 정상에 등극했습니다. 엘피엘이 역대 MSI 우승을 다섯 번이나 차지하며 엠에스아이에서는 엘피엘 팀이 강세라는 정설이 받아들여지고 있었지만 드디어 중국이 지배해온 MSI 연속 우승을 끊어내며 에스케이티가 우승했던 이천십칠 년 이후 무려 칠 년 만에 MSI 우승 타이틀을 엘씨케이로 가져오게 된 것입니다. 창단 후 첫 MSI 우승을 차지한 젠지는 이번 우승으로 어느 때보다 많은 스토리를 만들어냈습니다. 이천십칠 년 삼성갤럭시 시절 우승한 이후 약 칠 년 만에 국제전 악몽을 털어내고 우승을 차지하게 되면서 그동안 엘피엘 팀을 상대로 약한 모습을 보이던 징크스까지 이번 대회를 통해 완전히 극복했습니다. 또한 한 번으로는 부족하고 결승에서 비엘지를 다시 만나서 패배의 쓴맛을 느끼게 해주고 싶다던 쵸비 선수의 말처럼 작년에 당했던 패배를 가장 높은 곳에서 완벽하게 복수해냈습니다. 이번 MSI 우승으로 롤드컵 직행 티켓까지 확보하게 된 젠지, 과연 작년 징동게이밍이 실패했던 골든로드를 달성할 수 있을지 벌써부터 전세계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번 파이널 엠브이피는 블리츠크랭크로 역대급 대활약을 보여준 리헨즈 선수로 선정되며 서포터로서 국제대회 엠브이피는 마타와 울프에 이어서 역대 세 번째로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리헨즈 선수는 이 세트에서 블리츠크랭크로 그랩을 날리는 족족 모두 다 끌어당기는 타겟팅 수준의 미친 그랩으로 전세계 팬들을 열광시켰습니다. 중국 팬들은 차라리 건물 옥상을 찾아서 뛰어내려라, 어차피 블츠가 니들 끌어올려줄 거라며 그랩에 끌려가는 BLG 선수들의 모습에 한탄했습니다. 커뮤니티에서는 매드라이프의 부활이자 단일 경기 기준 역대 최고의 블츠 경기였으며 리헨즈 개인 커리어로서도 최고의 경기였다는 찬사가 쏟아졌습니다. 리헨즈 선수는 파엠은 팀원들이 받아야 되는데 제가 받아서 너무 놀랍고 감사한 마음이며 개인적인 실력보다 팀적인 경기력이 좋아서 행복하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오랜 기간 몸담았던 디플러스 기아를 떠나 젠지로 이적한 캐니언 선수는 이적 첫 시즌의 스프링 우승부터 MSI 우승까지 차지하며 자신의 선택이 틀리지 않았음을 증명했습니다. 또한 유일하게 따내지 못했던 MSI 타이틀 획득에 드디어 성공하면서 스프링, 서머, MSI, 롤드컵까지 커리어 그랜드슬램을 달성했습니다. 캐니언 선수는 엠에스아이를 한 번도 우승 못했기 때문에 이번 기회를 정말 놓치고 싶지 않았으며 우리 팀이 하루에 세 판은 절대 안 질 것 같다는 확신이 있어서 경기할 때마다 편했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니달리가 밴되었을 때 할만한 에이피 챔프를 찾다 보니 카서스를 준비하게 되었고 비엘지가 한타를 더 선호하는 팀이라고 생각해서 카서스를 픽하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데뷔 후 팔 년 만에 첫 우승을 차지하며 무관 설움을 씻어냈던 기인 선수는 MSI 우승까지 차지하며 거침없는 우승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기인 선수는 올해 시작할 때는 스프링과 엠에스아이를 모두 우승할 줄은 생각도 못했는데 우승하니까 너무 기쁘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지난 스프링 우승은 이룰 수 없는 것을 이뤘다는 느낌이었다면 이번 MSI 우승은 자신이 한 발짝 더 나아갈 수 있는 자신감을 가져다 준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빈 선수가 기인은 제우스보다 못한다고 언급했던 내용에 대해서는 별로 신경 쓰지 않고 오늘 제가 이겼기 때문에 제가 더 잘한다고 말했습니다. 세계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이라고 평가받으면서도 항상 국제대회 타이틀이 없어서 새챔이라고 불리지 못했던 쵸비 선수는 데뷔 칠 년 만에 첫 국제대회 우승을 차지하며 드디어 국내 최고가 아닌 세계 최고 자리에 올라섰습니다. 너무나 오랜 기간 바래왔던 국제전 우승 감격 때문인지 인터뷰 도중 눈시울이 붉어지기도 했으며 우승이 확정되는 순간에도 평소와는 달리 함성을 지르며 우승의 기쁨을 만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쵸비 선수는 다른 미드 라이너보다 한 단계 더 높은 실력으로 우승하고 싶다고 말한 자신의 말을 지킬 수 있어서 기쁘고 너무 간절했던 국제전 우승을 차지해서 여러 감정이 교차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은 좋은 호칭을 받을 만한 실력을 보여줬다고 생각하고 롤드컵도 우승해서 그때도 새챔이라는 소리를 듣고 싶다고 얘기했습니다. 데뷔 이 년 만에 국제대회 우승을 차지한 페이즈 선수는 이 세트에서 무려 이십팔 킬을 기록하며 이전 최고 기록이었던 우지의 십구 킬을 넘어선 단일 경기 최다 킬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페이즈 선수는 결승에서 킬을 많이 먹을 수 있었던 이유는 리헨즈 선수가 그랩을 다 끌어줘서 킬을 먹을 수 있었던 거고 무엇보다 개인적인 경기력이 좋았던 점이 만족스럽다고 말했습니다. 중국에서 열린 홈대회에서 다시 한번 우승을 차지하지 못한 엘피엘은 말 그대로 초상집이 되었습니다. 여섯 번의 국제대회를 개최한 중국은 단 한 번도 우승을 차지하지 못하는 징크스가 또 이어졌으며 이번에도 엘씨케이 팀의 우승을 내주는 악몽이 되풀이되면서 중국 팬들은 더 이상 홈대회를 개최하지 말라며 홈코트의 저주를 더 이상은 보기 싫다는 원망 섞인 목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또한 그동안 티원이 엘피엘의 영원한 숙적이었는데 이제는 젠지라는 새로운 적이 나타났다며 엘피엘의 암흑기가 다시 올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이를 지켜본 중국 팬들은 빈이 아직도 입만 살았으며 게임 이해도가 여전히 솔로킬과 라인전 폭파에만 머물러 있기에 이를 고치지 않으면 빈은 여기까지가 한계라고 지적했습니다. 지금까지 붐바야였습니다. 감사합니다.